이렐리 플레이가 지금 정상이 아니니까 당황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자르반이 보일 때가 타이밍입니다. 자르반이 보일 때.
네. 어제 육 렙. 이건 빨리 궁 써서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죽어요, 이거? 아, 자르반이 자꾸. 아, 자르반 안 보여가지고. 못 들어가죠, 이거?
뭔가 이상한 거야. 이렐리 미친 것도 아니고 왜 저래?
아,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요. 잡았죠?
에이, 그냥 저 맞췄으니까.
네. 자르반 있던 말도 모르겠다.
<laughs> 그렇지. 근데 없었어. <laughs>
자르반 여기 있죠.
이렐리아 다음 템이 궁금하네요. 투도란.
이 전형적으로 망했으니까 길게 보자 뭐 이런 느낌인가? 최악인데.
네. 오? 육 찍었어요. 육 찍었어요. 육 찍었어요. 탈진! 기다렸다가 가고요.
네. 그래도 원딜 전멸은 뺐네요.
음. 서포, 서포. 아, 쓰레쉬 입장에서는 원딜을 뺐죠.
음, 그레이브즈.
힐도 빼고 탈진 힐 바꿨습니다.
그렇죠? 거인의 허리 나왔어요.
어, 트위치 은신으로 노리는데 그레이브즈 궁 땅빵 땅빵. 그렇죠.
둘 다 잡죠?
땅빵 좋구요.
아, 더블 킬까지.
좋구요.
이러면은 bottom도 어느 정도 이제 씨에스 차이가 좀 있지만 킬로 다 극복했고.
리븐만 버티면 돼요. 리븐만 진짜.
그렇죠.
리븐 좀 볼까요?
여기 있어, 여기.
<laughs> 오래. 제드 팔레.
제드가 야만의 몽둥이 있어요. 이, 이, 다 맞았어. 소름.
제드 저만 있는데 죽겠는데요 이거? 리븐.
빨리빨리 밀고 그냥 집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나?
아니요, 자꾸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저거는.
아이고.
아이고, 멀리도 들어가셨네요 우리 제드 형님.
top은 이기고 미드만 이제 풀리면 제드만 조심하면 되겠네.
그쵸. 리, 리븐이 멘탈만 잡으면 돼요 이거는.
그렇지.
어차피 제드가 쉽게 날뛸 조합은 아니에요. 말파이트가 있어가지고 제드도 좀 간을 봐야 되거든요. 어, 이렐리아의 상태를 봤을 때는 이 게임 괜찮습니다.
아, 근데 투도랑 가니까 확실히 좀 마나 수급이 원활하네요.
네, 잡았네요.
이거
네, 잡았죠.
잘 피했어요. 잡고
자르반까지. 자르반 유인해서 유인해서 아, 대마.
궁이 없어서 그래 지금. 이제 궁 돌아왔는데 아, 아깝다. 궁 조금만 빨리 돌아왔어도.
자르반도 유인해서 데마시아 생각해봤는데,
예. 제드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 로밍을 다닐지 아니면 미드를 빨리 밀고 갈지.
네, 이게 가파이트 나오기 쉬운 게 여러분 좋아하시는 거 있죠. 상대 올 에이디임 가파이트 나올 수 있어요 이거면.
음. 얼, 얼어붙은 심장 가고 태양불꽃 망토 가고 이러면
그렇죠. 태양불꽃망토 란두인 제드 쫄
아파요.
어디 가파이트님한테.
비키라고 <laughs> 하는 것 같죠? 근데 딜과 이렇게 해주는 거 되게 좋은데요.
아, 그럼요. 레드가 넘어와서는 못하죠.
어차피 top에 지금 잘 밀어놨으니까.
그렇죠. 여유 있으니까 한번 들러서 풀어준 거죠.
예, 이런 건 센스가 있네요.
그럼요.
칠백 갑 신발?
칠백 컵 나오죠?
칠백 갑 나오고 태양불꽃 낭토 나오면 이제 이렐리아 숨도 못 쉬고, 이렐리아 아예 그냥 밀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음.
씨에스 어, 먹네요. <laughs> 이러고 말파이트 로밍 다닙니다. 어, 근데 이거 너무 자르반님이 체력이 너무 없는데 그거를 백여 분을 들어가시면 벨코즈 무시하나요?
자르반님? 체력도 없고 마나도 없고.
무시하네요.
갑바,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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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옵니다. 아, 근데 와드 여기
가파이트, 가파이트.
아, 와드가 있어요.
그냥, 그냥 쭉. 그냥 쭉, 가파이트. 아, 아깝다. 어? 안녕? 안녕은 네가 안녕.
어, 이걸 왜
랜턴 가면 같이 전멸! 꽝!
잡았습니다.
터뜨리고요. 때려봐, 이 자식들아. 어? 트위치님? 트위치님?
벨코즈, 와, 벨코즈 잘 꼬셨다.
감사, 저마이스, 감사, 더블 킬 노립니다. 괜히. 아!
아!
그냥 하나 잡지.
하나만 노리지. 욕심은 그냥
욕심쟁이, 으후후.
너무 욕심냈다.
그니까.
근데 어쨌든 지금 전형적으로 뭐 라인전을 이긴 다음에 그 손해를 보는 게 이 라인 괜히 전진해서 막 먹다가 자르반한테 죽고 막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냥 더 이상 가지 않고 다른 라인 계속 풀어주면서 이렐리아 압박을 넣고 있네요.
음. 그쵸? 보통 뭐, 마지막 더블 킬은 실패했지만 어쨌든 킬 먹었죠?
네.
일 킬 했으니까.
삼 킬이에요 지금.
top라인 이제 슬슬 밀리고 있고요.
근데 말파이트도 이렇게 계속 시간 끌면 안 좋은 게 이렐리아 계속 크거든요.
음.
지금 라인 당겨놓고 엄청 잘 크고 있어요. 뭔가 다른 쪽에서 이득을 봐야 됩니다.
타워 밀고 실직자 되는 그런 시나리오죠?
네. 드래곤을 가져가는 게 뭐 가장 좋은 시나리오긴 하죠 지금.
네.
bottom 미고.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죠, 충분히? 좋고요. 어, 근데 렌가도 이가 빗나갔어요?
이것까지 잡으면
점프.
어?
어? 이걸?
와! 역으로! 와!
와!
벨코즈 제도입니다.
좋고요. 어?
이거 빠져야 돼. 무조건 빠져야 돼. 무조건 무조건.
와드 없어요? 와드 없어요?
봤어 봤어.
네, 핑 찍었던 것 같죠?
그러면서 같이 미드. 이런 플레이가 되게 좋은 거예요.
그렇죠.
내가 top에서 지금 할 게 없으니까 다른 쪽에서 최대한 이득 봐주면서 제드도 결국 헛걸음 되고 미드 포탑.
음. 어, 이거 데미지 꽤 많이 입히겠는데요?
제드가 말파이트 무서워서 막 섣불리 오진 못해요, 제드도. 아, 그러니까 일단 빠지네요. 상대 뭐 쓰레쉬나 이거 다 부활할 타이밍 되니까.
슬슬 top이, 그러니까 이렐리아도 말파이트 저 보이니까 이제 딱 민 건데 말파이트 타이밍이 딱 좋게 올라와서 이거 다 먹을 수 있죠.
그렇죠. 네, 어우, 그리고 벨코즈가 잘 컸어요.
벨코즈가 지금 엄청 잘했죠.
템이 잘 나왔습니다.
두 개 정도 놓치긴, 세 개, 세 개 놓치겠네. 아, 두 개.
버릴 씨에스는 버린다. 이게 또 장인의 꿀팁.
음. 템블 콤박스 나오겠죠? 집 가면. 충분히 나오죠.
신발까지 노려보는 것 같아요. 여기서 태블망의 닌탑까지 완성되면 사실은 뭐 당분간은
예. 어, 이렐은 근데 씨에스 진짜 많이 잘 따라왔네요, 그래도. 음. 잘 당겨가지고. 근데 그동안에 다른 쪽에서 또 말파이트가 이득 본 게 있어서.
그쵸. 태블망에
나왔어요.
와드 사고요. 렝가도 잘 크고 있고요. 렝가가 진짜 키러시가 개꿀인 게, 렝가 보세요. 섬광 나왔죠.
음.
렝가가 섬광에도 키러시가 스택이 쌓이고 뼈이빨 목걸이에도 스택이 쌓여요.
그렇죠.
그래서 난전됐을 때 렝가 정글이 진짜 캐리력이 나옵니다.
동시 두 개 스택이네. 와! 쓰레쉬 대박! 근데 죽고요. 와, 쟤도 근데 진짜 세다. 너무 빨리 빠졌는데?
근데 워낙 세니까 혹시 몰라서.
음. 근데 그레이브즈가 돈이 있겠죠? 많이?
아니요, 곡괭이랑 흠났으니까는 지금 템트리 꼬였어요 지금.
아, 신발, 신발을 먼저 갔구나.
네. 워낙 난전을 많이 해서. 이래는 티아멧 준비하네요.
아, 드래곤을 뺏겼어. 이건 좀 돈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어,
빨간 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경기가 또 희한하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분위기.
제드도 이제는 점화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
리븐이 빨리 좀 궤도에 올라와야 되는데,
네. 근데 리븐이 템트리도 지금 예, 한참 멀었는데.
리븐을 차라리 top을 가서 좀 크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해요.
예, 그리고
어차피 드래곤도 없는데.
티아멧이 지금 좋은 템트리는 아닐 것 같은데
top 막아야죠. 그렇죠. 리븐이, 리븐 top 보내는 게 맞죠, 이거는. 이렐한테 죽진 않을 거 아니에요? 솔킬 당하면.
죽을걸요?
그럴 수 있죠.
네. 씨에스 뭐 레벨 다 밀려서
타워 끼고 싸우면 그래도
그래도 뭐
하, 스킬 막 쓰는 거 보면은 또 못하시는, 잘하시는 분인데 초반에 튕겨가지고.
네, <laughs> 튕겨가지고.
아, 라인 푸시 좋고요. 시원시원하죠?
세컨로 게임하다가 말파 정글을 만났는데
음.
저 뭐죠? 아이고. <laughs> 속마음. 오! 너무 멋있게 들어왔죠?
와, 자르반까지.
이게 뒤에서 렝가가 오기 때문에 말파랑 대박 대박. 갓파이트! 두 명 띄우고 좋고요.
야, 시원하네요.
연속 킬 차단.
트위치까지 포기하고 오히려 자르반 전멸.
아, 이건 렝가존이죠, 이쪽은.
리븐 옵니다.
네, 어, 리븐 드디어
아, 잡았죠, 이건.
진짜 <laughs> 평캔 좋고요.
그래도, 예, 그래도 바로 킬 먹어갑니다. 이러면 이렐리아가 빨리 top 밀어야죠.
네.
말파이트는 top 밀, bottom 밀고.
음.
어, 그냥 맞으면서 밀어요.
트위치 무리수? 트위치 무리수?
어? 말파이트도 모르죠?
힐을 해주겠죠, 그레이브즈가. 네.
아, 낚시!
네, 낚시죠, 이거는. 말파가 단단하기 때문에 힐 낚시가 딱 되는 각이었죠.
야! 크, 호흡 좋고요. 이렐리아 혼자 게임하죠, 지금. 순간이동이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차라리 점화들이 순간이동이 나았겠다, 진짜로.
음.
이렇게 할 거면.
결과적으로는.
예, 근데 이렇게 될지 몰랐겠죠, 본인도.
그렇죠.
<laughs> 아, 렝가 요무까지 나왔어요.
렝가가 진짜 이게 캐리가 됩니다, 여러분. 렝가 정글 꿀입니다.
이거 트위치 말파이트 궁 맞고 렝가 붙으면은 못 살겠는데요?
예. 그러니까 제드며 트위치며 제대로 싸우기 좀 힘든 조합이에요.
음, 아, 그리고 칠백 갑 하나 더.
예, 닌탐도 나왔고 이거는 지금은 말파 완전 딴딴.
예. 이거 뭐 오레이드니까, 상대가.
그렇죠.
렝가 씨에스 백 개가 넘었네.
렝가 목걸이가 이미 팔 스택.
크...
오, 바론 중?
먹고 있어요.
오.
이건 생각도 못했겠다, 상대. 십팔 분인데.
와.
오래 걸리긴 하네요. 이거 누가 와야겠는데, 한 명이? 어? 이걸 지나가다가 보네.
이걸 매섭게
본 거 아니에요?
봤어요. 핑 찍었어요. 못 본 거나요? 핑 찍었는데?
근데 왜 지금 쿨하게 가지? 아, 같은 편 찍은 거 아니야?
확인하라고 찍은 거구나, 쓰레쉬한테. 자, 근데 강타가 없어요.
바로 죽었어요?
강타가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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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가파이트!
뒤로?
뒤로, 아, 그냥 하나라도 잡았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진짜 단단하다.
단단하긴 해서 이거 괜히 건들 필요 없죠, 지금?
자, 지금.
<laughs> 그거 건들 때 아니에요?
<laughs> 오! 가파이트가 시간 끌면서 바로 리젠 되고요, 체력.
아, 근데 죽네요, 이거 결국엔. 어?
리븐 등장!
뒤에 잡고 이거 어차피 죽으니까 한 거고.
리븐이! 점화, 점화, 점화! 말파이트는 어차피 죽고.
랜턴.
말파이트 시간 다 끌었죠?
어? 사용, 빗나갔어, 사용 성공.
자, 근데 트위치 있어서 이거 리븐이 쏴! 궁 쓴 줄 알았죠?
야!
궁 쓴 줄 알았어요!
야!
궁 쓴 줄 알았어요! 스킬 쿨 돌아오면. 그 전에
돌아오기 전에 도망 잘 갔습니다.
힐! 없어요.
예측 도망.
어, 괜히 트위치! 킬 욕심, 킬 욕심, 킬 욕심! 킬 욕심!
아! 리븐 잘하네.
좋구요.
리븐 잘하는 분인데 토발에 튕겨가지고.
그니까 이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이거 바론이 만들었죠.
그렇죠.
네. <laughs> 네.
바론 욕심이 만들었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또 교훈을 여기서.
바론한테 이거 렌가 바론한테 죽었잖아요. 아, 너무 웃기다.
네. 이거 렌가가 진짜 아쉬운 게, 렌가가 거기서 죽기 전에 한 번씩만 때려놨으면 이것도 스택 개꿀 빨았거든요. 어시 오르면서.
그러네. 와, 가시가부 나왔어, 말파이트.
가파이트 모드.
이제 못 잡죠?
여기서 란두인까지 딱 가면은 뭐 노답이죠.
얼어, 얼어붙은 심장이라 안두인 나오면, 와.
예. 말파 지금 방어력이 얼마죠?
바로 이만큼이죠. 이백오십.
와, 이백오십이죠. 더블유 얼마 오르는지 보세요. 더블유 쓰면 방어력이 이십 퍼센트가 오르죠. 그럼 얼마입니까? 삼백이 돼요.
이백오십에 이십 퍼센트죠.
그렇죠.
오, 오, 이십오.
코어템이 두 개인데 삼백이 돼요.
오, 이십오.
네?
삼백. 맞네.
네네. 아, 계산하신 거예요?
네.
아, 제가 그렇게 이과라서.
전 문과니까요.
아, 믿으셔도 됩니다. 저의 계산을.
네. 저 문과라 좀 감성적으로 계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
요거 가져가면 글로벌 고대 좀 더
가파이트 네 명? 네 명? 네 명? 아, 이거 미션 때문에. <laughs> 안 이래도 되는 것 같은데.
실패.
<laughs> 오, 그래도, 오!
근데 들어왔는데 그레이브즈 잘 피하죠? 그레이브즈 잘 피해요?
어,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그레이브즈 살았고.
야, 결과적으로.
이거 말파이트 절
결과 제드가 넘어와서 킬 욕심!
못 나죠.
그레이브즈 잘 빠졌고요.
이거 말파이트 건들 생각도 못해요, 지금.
예, 결과적으로 잘 박았어요.
네.
단순한 미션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아, 그럼요.
<laughs> 예.
이건 잘했어요.
벨코즈가 센 게 변수였어요. 벨코즈가.
이거 렌가, 이거 가네요. 이제 바로 가네.
예. 이번엔 먹을 수 있겠죠.
그레이브즈가 집에 갔네요. 못 먹죠? <laughs>
그러네요. 어?
벨코즈. 기괴한 방출의 마법봉 있어요.
매섭게, 매섭게 슬로우
떴어요!
뜨고 전면.
전면.
얘를 진짜 하는 거 없죠. <laughs> 연을 안 갔으면 트퍼 나왔을 텐데.
그러니까 연운을 왜 갔지?
네.
스탯도 다 못 샀는데 이거 연운이 난 되게 의문이네. 그러니까 지금 라인전에서 마나 되게 쓰고 막 이런 것도 아니었고 당겨 먹었잖아요.
아까 막 Q minion한테 그냥 생각 없이, 예, 터졌어요, 터졌어요 이거.
아, 서렌 나오네요.
두 번째 경기는 다섯 명이 다 잘하니까.
아, 가파이트.
예, 가파이트.
오 킬 일 데스 파러시.
그러니까 이겼을 때는 확실하게 그 이, 자, 본인들의 유리함을 확정짓는 그런 챔피언이고,
네. 제가 봤을 때 일 경기가 오달수였다면은 이 경기는 약간 손현주 정도.
어, 존재감 있는
네. 그 뭐였죠? 이번에 영화 대박 난 거? 그 스릴러 영화 방 관련된 거.
대, 대박은 안 났어요.
꽤 그래도 의외로.
그래도 뭐 손익분기점은 넘었고, 빈, 음, 빈집 아니죠.
그렇죠. 약간 그 조연인 줄 알았지만 빈집 무슨 집인데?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 집에 왜 왔니 뭐 이런, 아, 술래잡기.
술래잡기. 맞아. 술래잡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이 정도면은 숨바꼭질.
아, 숨바꼭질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요.
<laughs> 술래잡기가 숨바꼭질이나.
술술.
저는 뭐 영화로 표현한다면 저는 신세계 그 악역으로 나왔던
음. 아, 이번에 또 주연하신.
살려는 드릴게.
아, 이번에 주연이잖아요.
음, 예.
투톱. 그 누구야? 그 친구랑.
맞아요. 그 친구예요.
약간 모델 출신 느낌. 네, 그 친구랑.
그 친구입니다.
중구형.
음.
그렇지.
중구 형 근데 실제로 되게 순박하잖아요.
근데 절대 그런 캐릭터가 아닌.
인터뷰나 이런 거 보면. Facebook도 저랑 친추인데 엄청 웃겨요, 그 형.
네네. 네, 그렇습니다.
살려는 드릴게.
네. 멋있는 남자. 아, 좋았어요, 이번 경기.
자, 이 부 이 연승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 가파이트.
그렇습니다. 가파이트 <laughs> 꿀이네요.
역시 가, <laughs> 가파이트 명성다운.
장인어른 나와서 지는 장인도 많은데 <laughs> 말파이트 이 연승입니다.
무리 안 하고 딱 말파이트다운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잠시 후에 삼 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장인어른 모즈룩 장인어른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 아!
아, 지금 그렇죠.
선물 주고 끝내기로 했잖아요. 어, 두 분 드리기로 했잖아요.
네. 모즈룩에서 사용 가능한 쿠폰 한 개, 그리고 문화상품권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예. 먼저 뽑아보시죠. 십 번 이후에 드린다고 했으니까 오 번밖에 안 돼요, 근데.
아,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그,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예, 오 번 먼저 드리죠.
아, 다들 방송 보시느라. 네.
어떤 분 먼저 드려볼까요? 한번 뽑아, 예, 먼저 뽑으세요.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 쿠폰.
네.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골랐어요.
저 골랐습니다.
어떤 분?
위에.
위에 누구?
위에.
위에 누구?
임채술님.
임채술님.
굉장히 이름도 특이하시고 저희 방송 보시고 오늘 처음 도전하신 분이에요.
어,
이런 분께 또 이 기쁨을 드려야죠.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임채술님께 모즈룩에서 사용 가능한 만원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문화상품권 드릴 건데, 저는 김민강님께 바로, 네, 쿠폰 주시비.
민각이. 네.
이게 그거잖아요.
우리 지라이.
갓동, 갓, 갓도전.
아니에요? 그렇죠. 지라이.
네.
성님의 이거.
그렇죠.
김민각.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 시작할 때 지금부터 삼 부 시작할 때까지 덧글을 다시는데 반드시 본인의 아프리카 아이디를 달아주세요.
그렇죠.
그러면은 한 분 뽑아서 또 퀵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과 함께 끝에 또 아프리카 아이디.
아프리카 아이디를 반드시 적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그분 중에 한 분께 또 신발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댓글 다시는 법 모즈룩입니다. 모즈룩.
모즈룩 홈페이지 가셔서 회원가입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 이거 잠깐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아, 그렇죠. 네이버 뭐 어디든 됩니다. 모즈룩 검색하셔도 되고요.
요게 사이트인데
모즈룩 닷컴 들어오셔도 되고요.
일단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회원가입 하실 때는 그, 뭐, 어, 가입 동기에 장인어른 나이스게임티비 하시면 추가 또 적립금을 적립해드리고, 그렇게 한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여기.
네네. 네. 적립금도 있고요. 여기 엔지티비 LOL 장인어른 이벤트.
예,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오늘 날짜에 들어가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지금 바로 참여해주세요.
저희는 잠시 후 삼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에서 뵙죠.